샤라샤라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카봇의 로드세이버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짠! 로드세이버 도착! 로드세이버는 총 세 대의 차가 이루어져 있어요. 첫 번째는 세이버, 두 번째는 택시 아티, 그리고 세 번째로는 포니가 들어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세 자동차를 꺼내볼게요. 짠! 세 대가 도착했는데 포니, 아티, 그리고 주인공 세이버. 그러면은 우리 아티랑 포니는 다른 개인 차량으로도 있잖아요. 그래서 샤라라가 준비해봤어요. 오, 뭐지? 아티 같은 경우에는 어, 택시라서 노란색이고 기본 아티는 흰색이에요. 기본 아티가 훨씬 더 크네요. 그 다음에 우리 포니 친구는 원래는 빨간색으로 나왔는데 여기 안에서는 초록색이에요. 색깔도 다르고 역시 사이즈도 조금 더 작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함께 로어 세이버 모드로 변신시켜 볼게요. 우리 로어 세이버는 곰 모드인 거 알고 있죠? 그럼 자, 무서운 곰으로 변신! 로어 세이버는 우리 세이버 차량을 먼저 분리를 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두 동강을 내서 먼저 차 뒤편에 쓰였던 요 녀석이 앞발이 될 거예요. 앞발이 되도록 두 개를 분리를 해주세요. 발을 만들어야겠죠? 딸깍딸깍 해서 발을 만들고 반대쪽도 발을 내밀어서 만들어줄게요. 짠! 어, 이렇게 됐는데 <laughs> 발이 앞으로 나와 있어야겠죠? 로어 세이버 앞발 완성! 이제 차의 앞면을 가지고 뒷발을 만들어 볼 거예요. 차를 펴준 다음 짠! 팔을 펴줘서 앞으로 돌려줄게요. 그 다음에 주먹을 쥐고 있는데 이 주먹을 안으로 숨겨준 다음 뒷발을 앞 창문을 이렇게 열면 나온답니다. 짠! 이렇게 뒷발이 완성이 됐으면 얼굴과 앞발을 합체해 줄게요. 짜잔! 이렇게 무서운 곰모드 로어 세이버가 완성이 됐어요. 우리 로어 세이버에는 부스터를 달면 파워 로어 세이버가 되는데요. 그러면은 부스터를 달아보도록 할게요. 부스터는 이 포니와 아티가 도와줄 거예요. 먼저 짠! 짠! 차의 앞머리를 뜯어준 다음에 로어 세이버 위쪽에 하나씩 달아줄게요. 다음에는 우리 팔 양쪽에도 앞발에 옆에 끼워주면 짜잔! 이렇게 부스터 두두두두두 부스터가 달린 파워 로어 세이버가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곰 모드 말고 멋있는 로봇 모드, 세이버 모드로 변신을 시켜볼게요. 먼저 부스터를 다 떼줄게요. 앞발, 뒷발을 분리한 다음 세이버의 얼굴이 나오도록 짜자잔 팔을 펴주세요. 짠! 상체가 일단 완성이 됐고 다음에는 하체도 만들어줄게요. 우리 곰 머리가 위쪽으로 가도록 해준 다음 발도 로봇 모양으로 맞춰준 다음에 짠! 상체와 조립을 해주면 멋있는 로봇 모드의 세이버가 완성이 됐어요. 세이버는 우리 로봇 연기를 하죠. 괜찮아요? 많이 안 다쳤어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로드 세이버 모드로 변신을 시켜볼게요. 로드 세이버 모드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또 역시 포니와 아티가 필요해요. 이번에는 포니와 아트, 아티의 밑바닥을 볼게요. 아까 자동차 모드로 변신시킬 때 넣어놓았던 건데 사실 무기인 총이 있어요. 우리 아티 미, 밑에는 총기를 넣을 수가 있답니다. 넣었던 총기들을 빼주고 차의 뒤편도 빼드, 빼줄게요. 바퀴가 오른쪽이 접혀요. 아티는. 똑같이 우리 포니 밑바닥에는 바로 로드 세이버의 얼굴을 숨겨놨답니다. 로드 세이버의 얼굴을 꺼내주고 역시 차의 뒤편을 뽑아줄게요. 뽑고 이번에는 왼쪽에 바퀴가 접히겠죠. 로드 세이버 모드로 만들기 위해 발을 장착하겠습니다. 부스터가 달린 발이에요. 여기다가 하나씩 발을 신겨준 다음엔 어, 자, 여기 팔에 주먹을 펴주세요. 장갑을 낄 거예요, 이번에는. 다음엔 우리 멋있는, 아, 지금 세이버가 어깨가 빈약해요. 어깨가. 남자의 생명은 뭐? 바로 어깨. 어깨를 장착해줄게요.
어, 이렇게 보니까 우리 로드세이버가 얼굴이 너무 작죠? 로드세이버의 가면! 짠! 마지막으로 끼워주면은 로드세이버가 완성이 됐어요. 어때요? 아까 세이버보다 훨씬 귀여운데? <laughs> 얼굴이 커져서 귀여워졌어요. 그 다음에 우리 무기는 여기다가 짠! 초록색과 주황색을 연결해준 다음에 뭐 양쪽에 껴도 되고 샤라라는 이게 더 멋있어서 이렇게 껴봤어요. 짠! 로드세이버로 완성! 짠! 이렇게 무려 다섯 가지 모드로나 변신이 가능한 로드세이버 가지고 재밌게 놀았나요? 그럼 샤라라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샤랄샤랄!